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쓰레기 수거일입니다. 쓰레기 수거일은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넘치지 않도록 버려야 하는 게임입니다. 그럼 먼저 게임의 구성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박스이자 게임판이 되는 쓰레기통 하나, 그리고 개인 방카드가 다섯 장, 그리고 쓰레기 카드가 칠십칠 장, 악행 카드가 열세 장이 있습니다. 게임은 먼저 쓰레기통을 열어서 뚜껑을 뒤집어 얹어놓고 각 플레이어에게 방카드 한 장씩을 나누어줍니다. 방카드는 방카드 왼쪽 부분은 자신의 방에 버리는 쓰레기 카드를 배치하고 오른쪽에는 쓰레기통에서 넘쳐 흐른 카드를 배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별표 마크가 있는 삼짜리 기본 쓰레기 카드를 각 플레이어 방에 한 장씩 배치합니다. 그리고 남는 카드는 덱에 같이 섞어 넣습니다. 덱은 쓰레기 카드와 악행 카드를 모두 골고루 섞어서 준비해 놓습니다. 게임은 가장 최근에 쓰레기를 버린 플레이어부터 시계, 가장 최근에 쓰레기를 버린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되어서 시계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에 카드 뽑아오기, 카드 사용하기, 방 체크하기, 넘친 카드 가져오기 네 단계로 거칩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 카드 뽑아오기. 이때는 자신의 카, 손에 카드가 세 장 미만으로 있다면 세 장이 될 때까지 보충받습니다. 만약 세 장 이상이 있다면 이 단계를 넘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 카드 사용하기. 카드 사용하기는 자신의 손에 가진 카드 중 한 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카드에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아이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쓰레기통에 사용하기, 자신의 방에 배치하기, 남의 방에 배치하기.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두 개 있는 카, 카드는 둘 중에 원하는 아이콘을 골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쓰레기통에 배치하기. 이 아이콘을 사용하게 되면 해당 카드를 쓰레기통에 배치하게 됩니다. 이때는 쓰레기 카드를 앞면이 보이도록 배치해야 하며 쓰레기 카드 상단에 있는 두 구멍으로 바닥이 보이도록 배치해야 합니다. 만약 다른 카드가 있었다면 다른 카드 밑으로 배치할 수 없고 항상 맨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치하면서 다른 카드를 고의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의 방에 배치하기. 이때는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자신의 방카드 왼쪽에 배치하, 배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의 방에 사용하기. 이때는 사용하게 되면 해당 카드를 다른 플-, 원하는 플레이어 방에 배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악행 카드의 경우는 카드마다 특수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때는 카드를 배치하면서 해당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하지 않는다면 카드만 배치하고 능력은 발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 한 장을 사용하고 나면 세 번째, 방 체크하기로 넘어갑니다. 방 체크하기는 자신의 방에 있는 쓰레기 숫자 합을 비교해서 십 이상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십 이상이 되었다면 해당 방에 있는 쓰레기를 모두 치워서 쓰레기통 위에 얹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십 이상이 되었다면 모든 카드를 쓰레기통 위에 얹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때는 카드를 한꺼번에 얹는 것이 아니라 한 장씩 얹어야 합니다. 한 장 얹고 나서 삼 초 이상 기다린 뒤에 다시 얹어야 합니다. 만약 자신의 방이 십 이하라면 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넘친 카드 가져오기. 만약 자신의 차례에 카드를 올리다가 카드가 떨어졌다면 이 떨어진, 떨어진 카드들을 모두 자신의 가, 가져와서 자신의 카드, 방카드 오른쪽에 배치합니다. 이때 오른쪽에 있는 카드가 플레이 인원에 따라서 정해진 숫자를 넘었다면 해당 플레이어는 탈락하고 탈락했다는 표시로 방카드를 뒤집어 놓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후에는 해당 플레이어 턴을 생략하고 나머지 플레이어들만 차례를 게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네 번째 단계까지 마치고 나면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게임을 진행하다가 한 플레이어를 제외하고 나머지 플레이어가 모두 탈락했다면 해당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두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남았, 남았을 때 남고 덱마저 모두 다 사용했다면 그때는 카드, 카드 뽑기 단계를 제외하고 나머지 단계만을 진행합니다. 그러다가 손에 있는 카드까지 모두 다 사용했다면 그때는 자신의 방에 있는 쓰레기 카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다 이 카드까지 모두 다 사용했다면 나머지 플레이어도 역시도 모두 사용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렇게 해서 모두 다 방에 있는 쓰레기까지 다 치웠다면 각자 넘친 쓰레기 카드를 장수를 비교합니다. 이때 카드 장수가 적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장수가 동률이었다면 해당 플레이어들은 공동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가 넘치지 않고 게임이 끝났다면 모든 플레이어는 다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수한 규칙으로 만약 다른 플레이어가 카드를 얹을 때 책상을 두드리거나 건드리는 식으로 방해를 했다면, 방해를 해서 카드가 떨어졌다면 이 떨어뜨린 카드는 그 방해를 한 플레이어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애완동물이나 선풍기 등으로 어느 플레이어의 잘못도 없이 카드가 떨어지게 됐다면 이 카드는 그대로 둔 채로 게임을 진행하다가 그 이후에 어느 플레이어가 카드를 떨어뜨리게 된다면 해당 카드까지 같이 가져와서 배치하게 됩니다. 그럼 이상입니다. 즐겁게 게임하세요.